자, 여러분, 병배스입니다. 오늘은 강원도 양양에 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어디냐면 바로 한번 뒤에 보여주시죠. 여기가 뭐죠? 솔비치.
솔비치.
네, 여기 양양 솔비치에 와 있고 저렇게 인파들이 많아요. 저희 집이 바로 저기 백십일 호지. 우리 저기 오른쪽 끝이 백십일 호. 네, 백십일 호에 그 숙소를 잡으면 바로 낚시할 수 있게 이렇게 바다랑 제일 가깝습니다. 양양 솔비치, 이 맑은 거친 동해 바다에서 한번 오늘 낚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군수 낚싯대 이제 갯지렁이 준비했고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 있어?
모르겠어.
예, 치투 치요.
너무 가벼워, 너무 가벼워.
아이, 보고지. 아이 참. 내 생각에는 막 미끼를 막 멍게, 막 개불 이런 거 던져야 되는 거 아니야?
모르겠어.
보고네? 에이, 아깝다.
어, 그거 몇 수째야 이게 도대체.
음, 그러니까. 아이 참. 뭐야? 저 입질 온 거 아니지? 깜짝아. 와, 씨, 복어 두 마리나, 씨. 여러분, 조가 아쉽습니다. 에이, 아, 빼주세요, 이거. 아, 목마네. 다 했다 버려, 그냥. <laughs> 아니, 너무 작게. <laughs> 너무 작다, 이거. 이거 방생이네. 방생해주세요. <laughs> 너무 작아, 이거. <laughs> 다 먹, 웬만하면 먹겠지만 이건 너무 안, 아닌 것 같아, 이건. <laughs> 살려주세요. 사이즈 괜찮아. 놀래미 한수 했습니다. 여러분, 병배스 솔비치에서 낮과 밤 낚시를 해봤는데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맞죠? 어렵네요. 그 찌낚시로 학꽁치 잡으신 분 계시더라고요. 찌낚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원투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저희가 고등어도 달아서 한번 던져보고 갯지렁이도 던져봤는데 안 나와서. 자, 그래서 마지막 또 병배스 꽝 치면 그걸 좀 대비해서 또 뭔가 설치하지 않을까요? 네, 통발! 동해 통발 한번 조과를 확인해 보러 왔습니다. 한번 통발 걷어볼게요. 물속에 뭐 없나? 한번 통발에 고등어를 넣어놨는데 좀 묵직합니다. 뭐 한번 털어볼게요. 게들이 많이 있네. 박하지도 있네요, 이렇게. <laughs> 박하지, 박하지. <laughs> 살려줄까 그냥? 먹을 거 아니니까 살려주자. 박하지, 돌게, 박하지랑 게, 조그만 망둥어 새끼? 네. 다시 내일 아침에 다시 넣었다 다시 한번 더 걷어볼게요. 한번 보지 내가.
예, 없, 없는 것 같은데? 없네. 어, 참게인가 저거? 참게 없네.
황어 새끼 같은데?
어, 새끼랑 참게밖에 없네. 여기는 이제 휴휴암이라는 이제 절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에 황어가 이렇게 많아요. 와, 황어 진짜 많습니다. 야, 야, 여기가 이제 양양 쪽 놀러 오시면 한번 구경해도 좋을 것 같아요. 와, 여기 물도, 우와, 물도 너무 맑고 좋다 진짜.
아픈 거 좋아.
맞지? 한번 뿌려볼래?
봤어? 내가 손짓만 해도 이런다?
어. 아, 아, 안 돼.
<laughs> 아니야, 진짜야. 오, <laughs> 손짓만 해도 이러잖아.
<laughs>
안 뿌렸는데. 어, 밥 뿌려볼게.
어, 어. 와우.